안녕하십니까, Juyu cheonha입니다. 오늘은 뉴캐슬 한 시내의 복판에 있는, 위에는 도로 위에 차가 다니고 있고 밑에는 이렇게 아치형의 순수하게 돌로만 만든 돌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지고 다듬어서 이렇게 한 개 한 개 올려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치형 다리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천장에는 조그마한 적벽돌을 엮어 가지고 저렇게 한 개 한 개 쌓아 가지고 아치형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기둥은 이렇게 돌 한 개 한 개 세밀하게 깎아 가지고 이렇게 기둥을 만들었네요.
Excuse me,
돌 기둥 사이에는 이렇게 나무가 자라서 이렇게 관리도 안 하고 그대로 이렇게 이 나무를 전혀 베어낸 흔적이 없습니다. 수십 년을 이렇게 이 틈새에서 자란 것 같습니다. 높이는 대략 한 10m 정도 기둥이 되어 보이는데 위에까지 철근 콘크리트 하나 볼 수가 없는 순수한 100% 자연식 돌로 깎아 가지고 옛날 사람들이 기계로 깎은 게 아니고 전부 보면 정으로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는데 다 장인들이 하나씩 깎아 가지고 이렇게 한 개 한 개 쌓아 올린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그런 다리 기둥입니다. 이게 저기까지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데 참 놀랍고 대단합니다. 한국에서는 그 어느 곳에서도 보기 힘든 그런 멋진 구조물인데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어 있다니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. 제가 말실수를 조금 한 것 같은데 날씨가 좀 추워서 발음이 잘 안 됩니다. 사실은 찬기침도 많이 나오고 이해 좀 해주십시오. 현대식 건물 옆에 이렇게 아치형 다리가 저기 안쪽까지 계속 이어져가 있는데 여기 펜스 때문에 더는 갈 수가 없습니다.
밑에는 청소도 안 되고 이렇게 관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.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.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공법들을 쳐다보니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